안녕하세요. 송나라입니다. 오늘은 돼지고기 불고기, 고추장 불고기를 좀 해볼까 합니다. 이 편의상, 시간상 준비 재료는 미리 해두었어요. 파는 썰어 놓은 거 준비하고, 여기에 간장을 조금만 넣고, 간장은 한 2스푼만 넣겠습니다. 그리고 고추장 2숟가락, 큰 수저로 2숟가락. 이거는 이제 매실주 한 잔을 넣겠어요. 이 돼지고기 잡내를 없애주기 위해서. 그리고 또 생강 액기스, 매실 액기스나 생강 액기스를 있으면 좋은데요. 저는 이제 생강 액기스가 있어서 이 생강 액기스를 설탕 대신 넣겠습니다. 그리고 양파 썰어 놓은 거, 마늘 썰어 놓은 거 이렇게 넣고, 표고버섯도 좀 썰었어요. 있어서. 그래서 얘네들을 같이 합쳐서 섞어주겠습니다. 참기름도 좀 넣을게요. 그래서 얘네들을 섞어가지고 양념을 해서 고기를 재워야 돼요. 맛있는 냄새가 솔솔 나죠? 이렇게 섞은 다음에 돼지고기를 넣어서, 저는 이 앞다리살을 준비했어요. 저는 개인적으로 삼겹살은 기름이 너무 많고, 그런데 이제 앞다리살은 또 의외로 이 불고기 양념으로는 아주 좋더라고요.
익으면은 이게 쫄깃한 그런 식감이 있어요. 이 앞다리살이. 삼겹살은 좀 기름이 좀 많이 나와서 좀 그렇고, 이 고추장 불고기를 우리 아들이 좋아하는데 우리 아들이 군대를 갔네요. 휴가 나오면 해줘야 되겠어요. 이렇게 해서 좀 매운맛을 좋아하면은 고춧가루도 좀 넣고 청양고추 좀, 고추 좀 넣고 하면 좋은데, 여기다가 고춧가루를 조금 더 넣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재워서 냉장고에 넣어놨다가 하루 정도 있다가 먹어도 되고, 그냥 몇 시간 있다 먹어도 되고 바로 먹어도 되는데, 저는 냉장고에 좀 넣어서 숙성을 시켜서 먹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아들이 좋아하는데 그냥 우리 애들 아빠랑 같이 먹어야 되겠네요. 군대에 가고 없어서. 딸도 함께 먹으면 되겠네. 색감이 이렇게 생겼네요. 이제 그릇에 담아가지고 냉장고에 넣도록 하겠습니다. 이 제육볶음이 사람들이 대부분 다 좋아하는 그런 고기인 것 같아요. 돼지고기를. 근데 저는 목살은 좀 안 좋아합니다. 주로 불고기 할 때는 이 앞다리살을 많이 이용하고 있어요. 깨도 좀 송송 뿌려놨다가 아침에 이제 구워보겠습니다.
숙성된 제육볶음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식용유를 살짝 둘렀어요. 이 탈수가 있기 때문에 이 고추장 불고기는 살짝 식용유를 둘러줬습니다. 타지 않도록 잘 저어가면서 볶아야 되겠죠?
돼지고기는 잘 익혀줘야 된다고 하잖아요. 뒤집어가면서 타지 않도록 잘 익혀줘야 돼요. 다 익은 것 같네요. 완성된 고추장 불고기예요. 맛있어 보이죠? 여러분, 오늘도 맛있게 드시고 행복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